초대교회 특징을 보면 엄청난 성장을 합니다. 성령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시고 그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나가서 이제 방언을 하고 난곡방언으로 증언하고 이게 무슨 일인가 모였을 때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삼천 명이 믿습니다. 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도들이 불어납니다. 그 이후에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우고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다시 솔로몬의 행각에 모였을 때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오천 명이 예, 모입니다. 그 사이사이에 계속해서 백성들이 많이 들어온다 하는 얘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부흥을 경험한 초대교회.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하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밑바닥에 깔린 이유가 뭐냐면 초대교회처럼 되면 한 번에 삼천 명, 오천 명 엄청나게 많은 수가 교회로 올 거 아니냐, 이게 밑에 깔려 있습니다. 근데 초대교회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사단도 가장 강력하게 역사하는 때입니다. 내부적으로 우리 지난번에 봤잖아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속임이 있어요. 이게 밭을 판 전체의 돈이다 하는데 사실은 일부를, 일부를 자기가 가지고 일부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일부다고 얘기하고 내면 누가 뭐라 하냐? 전체다고 얘기하고 일부를 내는 것이 문제다. 속임. 근데 그거 속여서 그들은 신약의 교회입니다. 구약시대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둘이 죽어나간다니까. 만약에 오늘날에도 십일조라고 내는데 십일조가 정상적이 아니야. 그러면서 십일조라고 냈을 때 만약에 그때마다 교회에서 죽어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초대교회라니까, 초대교회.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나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더 많아지더라. 그리고 두려워하더라. 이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그 외부적인 압박, 사단의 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공회원들, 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 초대교회를 압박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복음이 어떻게 흥왕되는가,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의 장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들이 솔로몬의 행각에서, 지난번에 솔로몬의 행각 봤죠? 그 성전의 동편에 있는 행각이 그 성전 뜰의 네 구퉁에, 그러니까 네 변에 동서남북에 전부 행각이 있습니다. 행각이라는 것은 위에 지붕이 있고 쭉 그 기둥들이 있어서 그 안에서 뭐 모이기, 모임도 갖고 팔기도 하고 뭐, 뭐 이런 것인데, 그런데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고 이렇게 할 때에 이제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사도들을 잡아 가둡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봅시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그들에게는 이중적인 권위가 있죠. 로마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들은 성, 성전의 북쪽에 있는 그 요새에서 있으면서 전체 그 팔레스타인 전체를 통치를 하는데, 그래도 그 상당히 많은 부분은 대제사장과 공회, 이 공회가 어, 이스라엘의 국회 역할도 하고 대법원의 역할도 하고 이 공회가 있습니다. 그 공회가 통치를 합니다. 거기시, 그것이 이스라엘의 모든 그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데인데, 자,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성전에 옥이 있는 겁니다. 성전에 옥에 가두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도들이 증거하는 모든 내용은 그 사도행전 전체에서 복음의 핵심은 너희가 죽인 예수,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그분은 부활하셨다. 그 얘기를 정, 증거하는 것인데, 대제사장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죽였잖아요. 자기들이 죽였잖아요. 그것이 잘못됐다. 너희가 메시아를 죽인 사람들이다 하고 하니까 거기에 공격을 받고 위협을 느끼는 것이고, 또 사두개인들은 현세의 삶, 그러니까 대제사장 사두개인들, 사두개인들은 로마 사람과 밀접하게 연관됐고 기득권이 많아요. 그들은 현세에만 집중합니다. 부활이 없다고 그래요. 그들은 모세오경만 믿는다고 합니다. 왜 모세오경만 믿느냐? 거기는 부활이 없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니까 자기들의 주장이 완전히 뒤집히게 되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잘못하면 자기들의 그 사회적 위치나 정치적 입지가 흔들리게 되고, 그래서 이 두 그룹이 집중적으로 사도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게 합니다. 가뒀어요. 일단 가뒀습니다. 가둔 다음에 내일, 내일 공회를 열고 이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나중에 나오지만 죽이려고 일단은 가둬요. 당장 그 공회를 열 수는 없으니까. 그랬을 때 그들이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갇히게 됐죠. 그런데 거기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옥문을 열었어요. 주의 사자가 다 그들을 빼냈습니다. 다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것 때문에 잡혀왔잖아요. 근데 풀어주면서 다시 또 가. 성전에 서서, 이 선다는 말은 이 상당 부분 성경에서는 이 담대함, 당당함, 담대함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담대히 두려워하지 말고 이 생명의 말씀을, 왜 생명의 말씀입니까? 생명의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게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다시 잡혀왔던 그 자리에 세웁니다. 그것 때문에 불이익 당했는데 도로 풀어주고 또 세워요. 복음을 있는 그대로 다 전하라. 그러니까 그들이 들었어요. 그들이 듣고 이십일 절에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그러니까 집에 가지 않은 거예요. 밤에 풀림을 받고 바로 성전 이 그 행각으로 간 겁니다. 근데 이른 새벽에 왜 가르친다는 말이 뭐냐면, 그 당시에 성전에서 매일 있는 예배는 두 번입니다. 새벽하고 해질 때하고. 그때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서 진설병 상도 다시 고치고 어, 향도 고치고 어, 촛불을 밤이 되면 켜고 저녁이 되면 끄고, 아, 저 새벽이 되면 끄고, 이 일을 제사장이 하는데 그게 예배 시간이에요. 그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을 때 그 예배자들은 밖에서 기다립니다. 그들이 제사장이 성소의 일을 다 끝을 내고 예배 드리고 나와서 축복을 해줘요. 그 축복 기도를 합니다. 그 축복 기도를 받고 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때 제일 많이 모여요. 모일 때 거기서 또 복음을 증거한 거예요. 이게 이제 사단의 계략 속에서 그 뒤, 제일 뒤에는 사단이 있죠. 제사장과 사두개인들과 공회원들이 그들을 붙들어서 사실 그들이 두려움에 떨어져요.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내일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속에서 감옥에 갇혀있는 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풀려나서 도망가지 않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단의 압박 속에서 있는 첫 번째 사단의 예상이 틀린 기적이에요.
사단의 예상이 틀려요. 도로 또 그 자리에 가서 증거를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그 일을 모르잖아요. 풀려나간 걸 모르잖아요. 자, 그래서 이십일 절 후반부부터 보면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이제 모은 거예요. 그 모으는 시간 때문에 가둬놓고 있는 거예요. 재판하려고. 모으고 사람을 옥으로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이제 재판하는 겁니다. 공회 다 모였어요. 이 공회가 그냥, 그냥 저 여러분이 읽을 때 그냥 모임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 공회가 바로 이스라엘의 대법원이고 이스라엘의 국회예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 결정권자들의 모임입니다. 그, 그 공회와 원로들 다 모았다. 재판 시작합니다. 잡아오라 했는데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확실한 기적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다이다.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성전, 성전 맡은 자라는 것은 그 성전의 관리자 또는 경비대, 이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죠. 기적이 일어날 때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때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보고합니다. 이십, 이십오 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그 하라고 한 그대로 지금 순종하고 있잖아요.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예수님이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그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 다음에 삼십이 절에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이러하니라. 증인이 누구누구입니까? 우리와 성령. 우리와 성령. 우리가 증인이다. 또 성령도 증인이다. 구약에 보면 증인들의 증언이 확증되는 것은 두 명의 증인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두 명의 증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그 증언이 확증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것을 확증하는 것이 바로 둘이 증언을 하는 거예요. 우리와 성령. 근데 성령은 어떻게 증거하느냐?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 굳이 여기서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물붓듯 하셨다, 성령을 주셨다, 그냥 얘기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는 성령이라고 얘기한다니까요.
지금은 여러 가지 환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위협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의 위협까지 받고 있어서 대법원, 마지막 이 판결이 최종적인 그 대법원 앞에서 판결을 받기 위해서 신문당하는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마라. 전하면 죽을 것이라는 것이 이미 내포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우리가 사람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순종의 말을 얘기합니다. 결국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삶은 다른 각도에서 보면 모든 환난 속에서 이걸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얘기라니까요. 근데 이것은 사단이 예상치 못했던 결과예요. 사단은 협박을 해서 위협을 느껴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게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그들이 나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이게 두 번째 사단의 예측을 벗어난 기적이에요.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것. 원래 그들에게 있는 능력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있는 능력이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다 보니까 그들에게 담대함이 생긴 겁니다. 예수님이 잡힐 때 그들은 도망갔잖아요. 죽음의 위협 속에서. 그렇지만 새롭게 예수님이 없는 상태에서 죽음의 위협을 받는데 그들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심령 속에서. 세 번째 기적. 그러니까 대제사장과 공회원들, 사두개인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결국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이제 그들을 죽이려고 하죠. 삼십삼 절 봅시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사도들의 대장도 죽였는데 사도들 죽이는 건 그들이 무슨 신경을 쓰겠습니까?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근데 가말리엘이 그때 일어납니다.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니면 전에 드다도 그랬고 갈릴리 유다도 그랬고 보면 다 저절로 사그라졌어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 하나님의 뜻으로 됐다면 당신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버려 두면 알아서 결판이 날까, 이쪽이든 저쪽이든 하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가말리엘의 말에 일리는 있어요. 다 맞는 건 아니야. 하나님의 일이라도 나중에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도 사그러질 수 있어요. 이 받는 사람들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사그러지는 거예요.
순교를 왜 하는데요? 일이 잘못된 거 가장 극치가 순교잖아요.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습니까? 근데 그걸로 끝이 아니라니까요. 좀 더 멀리 봐야 돼. 그렇지만 짧은 기간에 보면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가말리엘의 말은 맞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맞다니까요. 내버려 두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가말리엘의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사십 절에 봐요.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자, 이제는 그들을 그냥 가두는 게 아니고 채찍질을 했습니다. 그 당시 채찍은 정말 목숨을 빼앗을 정도의 위협적인 겁니다. 갈고리가 그 끝에 달려서 채찍질 할 때마다 이 감기면 옆구리서부터 살점이 떨어져 나가요. 이 채찍질 몇 대를 맞았는지 모르겠어요. 바울은 사십에 하나 감한 걸 맞았다고 했으니까 엄청난 거죠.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갈 만한 그런 채찍질이에요. 피투성이었을 거야, 그 채찍에 맞은 제자들이. 그러면서 말하는 예수 이름을 이름으로 말하는 걸 금하고 놓았어요. 그러면 그들 생각에는 이렇게 고통을 당했는데 또 말할까 하는 생각도 있고, 그 뒤에 사단의 계략도 바로 그 면을 노리는 것이고 괴롭힌 거죠. 그런데 사단의 예상과는 정반대의 결과, 새로운 세 번째 기적이 나타나는 거죠. 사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누구 이름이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나. 기뻐했다는 거예요. 고통 중에 기뻐하는 거야. 아, 내가 확실히 하나님 뜻 안에 있구나. 그걸 확인해서 기뻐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증거할 때 고통이 있습니다. 근데 나는 예수 믿는데 이 세상에 나가서 살아도 아무도 나를 핍박하지 않더라. 그럼 그 사람의 신앙을 의심해 봐야 돼요. 예수 믿는 향기가 안 나타나니까 그럴 가능성이 많아. 근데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옆에 사람이 괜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럴 수 있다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근데 그때 당하는 괴로움과 고통, 기뻐했다니까요. 도대체 세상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고, 사단의 작전에서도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이고, 처음은 기적이 있었어요. 기적. 실제로 옥문을 따줬으니까. 그 뒤부터는 그들이 죽음의 위협 앞에서 복음을 또 증거해. 채찍질 맞고 기뻐해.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초대교회가 더 부흥해 가는 거예요. 자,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이 뭐냐면, 첫째로, 야, 정말 사탄은 쉬지 않고 노력하는구나. 예수님 죽인 걸로 끝났나? 아니에요. 그 이후로도 끊임없이 지금까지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고 속이고 조금만 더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고난으로 꼭 막습니다. 고난으로 막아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안 믿는 방향으로 가게 하려고 해요. 근데 그 사단의 계략은 참된 하나님의 백성에 계속 실패를 하죠. 사단의 제일 큰 무기는 한편으로는 유혹이에요. 유혹. 한편으로는 두려움이에요. 유혹을 통해서 죄의, 죄의 향기에 끌려가게 만들고, 두려움을 통해서 복음 증거하거나 그 믿음대로 사는 것을 못하게 만듭니다. 지금 여기서는 주제가 두려움이야. 결국 베드로 사도들이 고백한 대로 내가 사람에게 순종하랴 하나님께 순종하랴 하는 면에서 하나님을 택해야 되는데, 그때 그 자꾸 사람에게 순종하도록 두려움을 자꾸 우리에게 갖다 줍니다. 근데 그 두려움을 떨치는 것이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떨쳐지는 게 아니니까. 순종을 통해, 이 초대교회 핵심이 그겁니다. 순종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기적을 경험하죠. 그 이후에 그 순종 안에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있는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이 뭐냐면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죠. 그들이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잖아요. 감옥에서도 그냥 주의 사자가 풀어주는 경험도 하고, 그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 명령하니까 일어나는 경험도 하게 되고, 이런 놀라운 기적적 경험들을 하게 되고, 사람이 정말 변화되고 교회 안에 하나님의 그 능력이 역사하는 것이 경험이 되니까 그걸 경험합니다.
그리고 아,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 길에, 내가 지금 복음 증거하는 이 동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거예요. 이걸 경험한다니까요. 사람이 변하는 걸 보십시오. 그리고 실제 기적도 경험하는데 그 기적을 느낄 수 있는 눈이 필요한데 사람이 변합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이걸 경험합니다. 초대교회의 특징이요, 엄청 부흥하죠. 근데 그 부흥하는 초대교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사단이 엄청 공격합니다. 내적으로 공격하고 외적으로 공격하고. 근데 그 공격 속에서 견디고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려는, 참된 순종을 하려는 성도들을 통해서 기적을 경험하고 부흥을 경험하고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합니다. 이게 초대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궁극적인 은혜, 우리 삶 가운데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입니까? 돈이 많을 때? 아니에요. 높은 지위에 올라갈 때? 아니에요. 높은 지위에 올라간 사람 올라가 보세요. 그 자리가 얼마나 불안한지. 수많은 사람이 탐내는 그런 직책일수록 앉아있으면 불안해요. 이 세상의 것은 얻을수록 불안합니다. 가장 행복할 때는 언제냐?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걸 느끼는 순간입니다. 그 다음에는 돈이 없다고 겁날, 겁날 것도 없고 앞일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질 필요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확신만 있으면 되는데 그 확신은 오직 순종하는 사람에게만 있어요. 확신이 드는 것은 살아가는 동안에 이러한 진정한 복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년 열두 달 흥겨운 축제로 가득한 섬. 섬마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사계절 꽃피는 바다 위의 꽃정원. 당신은 만나보셨습니까? 누구나 가고 싶은 섬. 이곳은 희망이 샘솟는 천사섬 신안입니다.